상한가 종목만 마흔세 개예요. 시황 매번 말씀드렸죠. 우리나라는요, 일월 이후에 이월, 삼월 달에 유가증권 시장의 저점이 낮아지질 않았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월, 삼월 얼마나 공포감이 없었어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뭐 제, 세계대전으로 번질 것처럼 전혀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지표가 전혀 환율이라든가 또 금리라든가 또 어떤 거요? 채권 수익률이라든가 씨디에스 프리미엄, 원자재 가격까지 지표가 문제 없다 그랬잖아요. 결론은 그 과정 속에서 일월 이후에 마흔세 개의 상한가인데, 아, 뭐 대단합니다. 예? 대단해요. 일조 이상짜리 종목, 일조 이상짜리 종목. 이거 백구십 퍼센트 올라갔죠. 그래서 결국은. 그러나서 하락장악형 무너지고 끝나진 않았어요. 월요일 날 지분신고 나올 겁니다. 지분신고 나오면 또 한번 휘청될 수 있죠. 출렁거릴 수 있죠. 휘청해로 출렁. 어찌됐든. 그러나서 바로 일동제약입니다. 넷게임즈입니다. <laughs> 넷게임즈도 그 시가총액 일조 수준에 다다르고 있잖아요. 넷게임즈는요, 상한가 진입 이후에 풀렸어요. 그래서 전량 차익 실현. 일동제약은요, 상한가로 끝났지만은 상한가에서 절반 이상 차익 실현. 음, 그게 우리의 전략의 기준입니다. 그거는 교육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드려왔어요. 일동제약이 일월 이십칠일부터로 따지면 백구 퍼센트거든요. 물론 뭐 그 이전부터도 들여다볼 수 있었고요. 지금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천칠백만 주. 이십사일 날 기준거래량을 칠백만 주 잡아드렸어요. 왜 칠백만 주일까요? 가장 최근에 거래가 터진 게 천만 주대 수준이에요. 천만 주. 천만 주에 칠십 퍼센트 수준이면 칠백만 주다. 그럼 왜 천만 주에 칠십 퍼센트냐? 의미 있는 거래량의 기준입니다. 의미 있는 거래량은 뭐냐? 거래대금이 최상위에 놓여지는 거래대금을 얘기해요. 거래대금. 거래대금의 최상위죠. 지금 거래대금이 얼마요? 천육백억만 해도 이십이 안에 들어옵니다. 근데 윤정두는 기준점을 이천억 수준의 거래대금이 터져야 시장 관심이 집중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러면 일동제약 전거래량 기준은 얼마예요? 오만 삼천 원, 오만 사천 원 수준이잖아요. 칠백만 주 터지면요, 사천억 수준의 거래대금이 돼요. 그 이상, 사천억 이상. 사천억 이상이면요, 요 위치에 거래대금 됩니다. 우리나라 모든 단기 공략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시각이 일동제약의 포진이 되죠. 오늘 일동제약은 프로그램 매도가 한 구만 주 정도 나왔다가 매수로 돌아서요. 이십만 주대로. 그러면서 주가를 쫙 프로그램 순매수 최상위. 그걸 놓칠 수가 없는 거죠. 잘 보세요. 이월 삼일 방송에서 다 온 걸로 왜 갖고 나오냐고 무슨 얘기예요. 이월 칠일 상한가.
이월 이십오일 상한가. 맨 뒷화면에 있을 거예요. 오늘 제가 방송 탁 왔더니 그냥 하루 종일 일동제약 얘기를 해요. 왜 상한가가 왔으니까. 시가총액 일조 이상짜리에서 상한가 나오고 싶지 않은데 상한가 가니까. 어제는 안 내봤네. 오늘은 일동제약, 일동제약. 여러분들 말씀의 기준에 다 오른 걸 왜 주냐의 기준이 음, 저도 이해를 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했다고요? 이데일리 티비를 통해서 바로 목요일 날 일동제약 교육을 해드려서 좀 이따 화면 보여드릴 거야. 교육해드리고 나서 음? 기준이고 이십삼 일에도 수요일에도 수요일에도 이십이 시 삼십 분 야간 교육에 일동제약입니다. 기준거래량 사백만 주입니다. 왜? 오만 원짜리 사백만 주 얼마? 이천억 넘죠? 이천억 넘으면 거래대금 최상에 들어오니까 누구나가 다 들여다보는 종목이 된다. 그렇게 해서 일동제약, 응? 온라인에서 교육받으신 분들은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러나서 이십사 일 날 야간에도 일동제약입니다. 이때는 좀 올려드려요. 얼마를 올려드리냐면 추세가 조금 이쁘게 살아납니다. 그래서 칠백만 주로 일동제약의 기준점을 올려드려요. 그렇게 하고 나서 여러분들은 지금 상한가 간 종목에 대해서 이런 내용을 그냥 보는 거예요. 일동제약이 먹는 코로나 치료제를 일본 업체. 이거 몇 달 전부터 나온 얘기야, 사실은. 몇 달 전부터. 근데 그거를 상한가 갔다고 이걸 끄집어내서 아휴, 이게 실적하고 바로 지금 연결돼 있는 상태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심리적인 면으로 기준을 잡는 거예요. 그럼 기술적인 부분은요, 철저하게 이십삼 일입니다. 이십삼 일 날 얼마? 오만 삼천백 원. 이거 어디? 노란 톡에 올려드리죠. 매직 계산기를. 왜? 일동제약의 기준입니다. 지금 육 점 구오 퍼센트 움직였는데요. 천육백오십억 원의 거래대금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거 별거 아니에요. 그냥 에이치티에스 잘라놓은 거랑 똑같은 효과예요. 다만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어떻게? 지금 천육백오십억이면 거래대금 최상이에요. 시간이 열한 시이기 때문에 거래대금 최상이 이십 위 안에 무조건 들어와 있는 거예요. 시가총액 일조 삼천억짜리가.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시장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말씀드린 내용처럼 말 그대로 오미크론 관련 테마의 기준으로 분류할 수 있죠. 그런데 시가총액 일조 이상이고 거래대금이 충분히 실려있기 때문에 현재가 오만 삼천백 원 기준에 들여다볼 수 있다. 기준가격은 사만 구천오백 원인데 왜 사만 구천오백 원이냐? 사만 구천사백오십 원의 시초가가 형성이 됐어요. 처음 시작 가격이 사만 구천오백 원, 사백오십 원 수준. 그러고 나서 이 퍼센트 수준의 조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저가가 이 퍼센트 형성이 됐어요. 아, 이거 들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지? 그럼 손절 범위만 정하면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시작 가격을 넘기면 어떻게 돼요? 시작 가격 밑에 있으면 음봉. 시작 가격을 넘기면 그때부터 빨간색 양봉이 되죠. 그리고 시작 가격 밑에 있던 이 음봉은 선이 됩니다. 즉 망치형의 기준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퍼센트를 돌리고 편입을 하게 되면 이 퍼센트 이상 삼 퍼센트 이렇게 편입을 하게 되면 어떤 게 돼요? 손절 범위를 윤정두 항상 그랬잖아요. 이, 삼 퍼센트 등락 범위를 손절로 설정을 하자. 성향에 따라서는 난 짧게 이 퍼센트, 나는 삼 퍼센트 볼 거야. 이렇게. 그래서 시초가를 넘기는 시점에 기준가격이 형성이 된 거고, 눌려 있다가 거래가 터져 있는 종목에. 그리고 고가가 오만 사천삼백 원인데 현재가가 오만 삼천백 원이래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뭐 면, 뭐 일월 달부터 이월 달부터 아주 예전에 가지고 왔던 물량이다라고 한다면 제한적 변동률이기 때문에 뭐 요 정도의 차익 실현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요, 사만 구천오백 원의 설정 범위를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라고 교육을 해드린 거잖아요. 교육. 어, 나 교육을 미리 못 받아서 예전에 받지 못해서 선배분들처럼 편입을 못했어요. 어떻게 해요? 자, 오만 사천삼백 원 박스 이렇게 쳐드렸잖아요. 빨간색 박스. 보이세요? 빨간색 박스 쳐드리잖아요. 편입의 구간 설정 범위를 가져갈 수 있다. 이거 우리 그 직원분들 다시 그냥 여기 써주세요. 글씨. 편입 구간 설정 범위. 매수하라가 아니라 지금 가격하고는 전혀 다른 가격인데 무슨 매수야. 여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교육이잖아. 교육해달라며. 교육해주는 거 아니야? 정확하게. 고점과 저점의 삼분의 일과 이분의 일 지점인데 요 기준점에서 편입할 수 있다. 거짓말쟁이들. 그건 아니고 요 가격과 요 가격에 편입할 수 있는 설정 범위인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뭐가 형성이 돼야 된다? 뭐가 형성돼야 된다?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거래량이 터지는 기준이 뭔데? 예? 채널 돌리지 마세요. 거래량 터지는 기준이 뭔데 그랬더니 어제보다 이십 배 거래량이 터지면 거래량 터진 거래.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소형주 말도 안 되는 종목군들은 하루에 거래대금이 예? 일억, 이억짜리도 있어. 그럼 이십 배 터지면 이십억, 사십억 터지면 거래대금 형성된 거야? 확 그냥 막 그냥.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좌 검사하면 그냥 이상한 종목들이 많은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거래량, 거래대금이 터졌다는 거는 첫 번째 기준은요, 이천억 수준의 거래대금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두 번째 수준은 뭐예요? 무조건 이천억 계속 터져야 돼? 모든 종목이? 아니죠. 주성엔지니어링은 거래대금이 그렇게 안 나온단 말이에요. 심텍 사상 최대치 신고가, 주성엔지니어링 사상 최대치 신고가, 그리고 대덕전자 사상 최대치 신고가. 그들의 종목은 안 나와요, 거래대금이. 그래서 오엠에이, 오일 이동평균, 이십 엠에이, 이십일 이동평균의 거래량을 넘기는 거. 오 거래일과 이십 일 동안의 거래량을 넘기는 종목. 그게 거래량이 수반됐다고 표현을 합니다. 누구 기준인데? 윤정두 기준이에요. 삼십오 년 된 윤정두의 주식 노하우. 그 기준이란 말이에요. 예? 결론적으로 그러한 교육 범위를 지금 어떻게 배워? 지금은 캔들만 배우는 거야, 사실은. 이거 뭐 매직 계산기라든가 방금 말씀드린 거래대금에 대한 교육이라든가 그걸 이십이 시 삼십 분 또 주말 내내 주말 내내 노란톡에서 교육해드리고 오늘은 이십이 시 삼십 분에 교육해드리고 또 이십일 시에 방송 끝나자마자 노란톡에서 불기둥 마스터님이 교육해드리고 어우, 대박 나셨네 뭐. 그죠? 일동제약 상한가 개념으로 그냥 노란톡 주말 내내 야간 교육 다 해드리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 매직 계산기를 노란톡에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어, 변동성 종목입니다. 거래가 터졌습니다. 이 상황입니다. 교육 자료 받으신 거 확인하셔서 어디서 편입의 기준을 설정할지 기준 잡으십시오. 저게 얼마에서 오만 삼천사백 원 고점 넘기는 기준에서도. 오케이. 교육받은 기준이 뭐라 그랬어요? 매직 시그널에 매직 요 매수 사인 나오고 거래가 수반된다 그랬죠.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 거래가 수반되는 건데 일동제약은 펀더멘탈이 긍정적인 아주 극대형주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보도자료에 의해서 변동이 나오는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량의 기준, 그리고 삼십만 주라고 기준을 설정해드린 저 기준점은 이게 장중에 이십삼 일 날, 이십오 일 날 상한가 다 가고 난 다음에 그냥 이거 끝내줘가 아니라 장중에 이십삼 일 날 거래가 수반되고 어떤 거래를 했어요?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인데 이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는 말 그대로 펀더멘탈이 긍정적인 종목의 추세 매매고 여기는 변동성이 뭐 하루에 일 조씩 거래되면 터지잖아요. 금요일에도. 그렇기 때문에 최소 이천억 원 또는 최근 거래량의 의미 있는 거래량의 칠십 퍼센트 이런 기준을 잡아드린 거예요. 좀 이따 최근 거래량 보여드릴게요. 일봉에서. 그렇게 해서 그 최근 거래량의 칠십 퍼센트 칠백만 주라고 가정했을 때 열 시까지, 우리의 기준은요. 열 시까지 칠백만 주에 삼십 퍼센트가 터져야 된다. 열한 시까지는 얼마? 칠백만 주에 대한 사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럼 칠백만 주에 그 거래량의 기준을 설정해서 들여다보면 되잖아요. 사십 퍼센트 잡으면 이백팔십만 주. 그 이백팔십만 주가 터졌는지 확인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홉 시 십 분에는 십 퍼센트, 아홉 시 삼십 분에 이십 퍼센트, 열 시까지는 삼십 퍼센트. 그거를 정형화해서 여러분들께 교육교재로 나눠드립니다. 원래 이제 캔들 교육만 해드리는데 아쉬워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거래량 교육까지 어떻게 한다? 노란톡에 들어오시면 전부 기준점 잡으실 수 있다. 오늘은요. 금요일은요. 금요일 다 오른 걸 왜 올려주세요? 이십오 점 오일 퍼센트. 참나. 이십오 점 오일 퍼센트 움직이기 전에 야간 교육에서 이십삼 일, 이십사 일 날 다 올려드렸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얘도 똑같습니다. 잘 보세요. 시작 가격이 오만 삼천칠백 원 보합입니다. 그리고 오만 이천칠백 원 조금 전에 교육해드렸죠. 시작 가격을 저가에서 넘기면 양봉의 기준으로 형성된다. 예? 거기에 이 퍼센트 돌릴 때부터 시초가에 들여다본다. 다만 시초가 넘겼다고 해서 시작 가격이 보합이었는데 그걸 넘겼다고 해서 거래가 빵 하고 터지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빨간색 양봉이어도 무조건 들어갈 수 있다 이 개념은 아니에요. 결론은 이십오 점 오일 퍼센트의 기준에서는 뭐 전거래일 전전거래일에 오만 이천 원 설정 범위에 또 사만 구천오백 원 설정 범위에 편입이 되셨다면 고가 대비해서 차익 실현 범위를 변동성 이십오 퍼센트까지 확대돼 있으니 마지노선을 이렇게 설정하십시오. 원래는요 일 점 오 혹은 이 퍼센트의 오십 퍼센트 이상 차익 실현, 나머지 차익 실현입니다. 그것도 좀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 교육 교재를. 아우 답답하네. 큐알코드 찍고 들어오세요. 그 교육교재 달라고 들어오셔서 교육의 힘 주알투 큐알코드 딱 찍고 들어오셔서 교육교재 주세요. 주알투 그걸 봐야 이 매직 계산기를 장중에 이렇게 올려드려도 차익 실현은 어디서 하는지. 아 그러네. 이십삼 일 날만 배웠어도 나는 얼마 시초가 오만 삼천칠백 원에 샀겠네. 혹은 거래량에 대한 교육을 받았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오 분봉입니다. 노란톡에서 장중에 올려드렸던 내용이에요. 어떻게 돼요? 요 기준은 십, 이십사 일 날의 기준이에요. 이십사 일 날의 목요일의 기준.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십오 일 날의 기준에 어떻게 됩니까? 열 시 즈음에 거래가 수반됩니다. 그리고 나서 앞전에 상단을 넘겨주는 흐름이 나와요. 그죠? 거래가 수반된 거. 분봉 기준에서도 오엠에이, 이십엠에이 기준 거래를 설정을 해놓습니다. 전일 의미 있는 거래량의 그 수준만큼의 거래량. 삼십만 주 아까 기억나세요? 에이, 아까 삼십만 주 줄 거드렸잖아. 다시 보여드려요. 거래량이 대량으로 터졌을 때 기준에 삼십만 주, 오 분봉의 기준에서. 그럼 똑같은 삼십만 주를 적용을 해야죠. 뭐 어느 날은 이십만 주고 어느 날은 오만 주고 어느 날은 백만 주인가? 삼십만 주의 기준 거래량은 요 자락이란 말이에요. 요 자락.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 자락의 삼십만 주의 기준 거래량도 설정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게 최대폭이라고 한다면 예를 든다면 이십만 주의 기준 거래량. 그 거래량이 수반되고 움직임이 나오면 시장 전체에서 들여다볼 수 있는 변동성 종목으로 확장이 된다. 그리고 이 추세 범위에 일 차적으로 전 거래일의 그 후반부에 고점을 넘겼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치고 올라왔을 때, 아, 나 미처 못 봤어요. 이제 막 거래가 터졌네. 난 미처 못 봤어요. 이게 거래 하나가 오십만 주짜리 봉입니다. 이게. 누적적인 거래량 난 못 봤어요. 오케이. 그러고 나서 밀려 내려옵니다. 그럼 이 추세선이라는 거는 지극히 서양식 패턴의 추세선이라는 건 지극히 주관적인 거예요. 어떻게든 그릴 수 있는 거고 이건 내 마음대로 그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대로. 어찌됐건 이 추세선을 오늘 처음 보게 되시는 건데 이 추세선 범위의 기준도 설정할 수 있고요. 혹은 미끄러져 내려간 다음에 요 저점에서 어떻게 돼요? 요 저점에서 얼마? 이, 삼 퍼센트 들어 올리면 이거는 거래량 상관없이 따라붙을 수는 있다. 그때 수급이 프로그램이나 이런 쪽에서 수급이 들어온다든가 혹은 나는 좀 더 추세의 강화를 보겠다. 그럼 거래대금 거래량이 터지고 매직 시그널. 이 매직 시그널 뭐라 그랬어요? 소나 모멘텀 차트. 소나 모멘텀 차트의 역할로는 뭐예요? 저 부분이 어떻게 된다?
이동평균선의 기울기를 나타냅니다. 이동평균선의 기울기가 급격하게 돌려지는 이 위치에서 거래가 수반되는 흐름이다. 요자락이 되겠죠. 앞전 고점을 넘기는 흐름이다. 요자락이 되겠죠. 이게 얼마? 이게 오만 칠천 원. 그럼 잘 보세요. 기존에 사만 구천오백 원, 그죠? 시초가 넘긴 이십삼 일 날. 두 번째 기준에 오만 어, 삼천칠백 원. 오케이, 오케이. 이십사 일 날 말고 이십오 일 날. 그러니까 이게 이십삼 일, 이게 이십오 일입니다. 금요일. 그러고 나서 아, 이 자락을 놓쳤어? 그럼 이게 오만 오천 원 수준이 돼요. 오만 사천오백 원, 오만 오천 원. 그러고 나서 이 자락도 놓쳤어? 눌렸어. 그리고 돌릴 때 요 자락으로 본다 해도 오만 칠천 원. 종가가 얼만데? 육만 구천 원 수준이잖아요. 종가가. 지금 사만 구천오백 원, 오만 삼천칠백 원, 오만 오천 원, 오만 칠천 원. 분명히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이십오 일 날 전부 다 노란톡에서 교육해드리고 이데일리 티비에서 교육해드린 내용이잖아요. 이 내용이 뭔지를 하나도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돼? 지금 큐알코드 나와 있잖아. 큐알코드 빡 찍고 들어와서 교육의 힘, 주알 투 자료 주세요. 그럼 선착순 딱 백 분께만 추세 자료, 선착순 백 분께만 추세 자료, 거래량 거래대금 자료. 요 추세 자료는 오늘 처음 꺼내드리는 거예요. 이거 가려버릴 거야? 농담해라. 이거 가릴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오에서 십 퍼센트 범위 이탈 돌파, 삼에서 오 거래일 이탈 돌파, 변동성 일 점 오에서 삼 배, 이거 전 세계적으로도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추세가 있네? 음, 추세 매매 끝. 윤정두는요, 추세가 벗겨지려면은 삼에서 오 거래일 이상, 기존 추세 전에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변동성이 평상시 대비 일 점 오에서 삼 배. 이것도 뭔 소리인지 모르겠으면 안 되죠. 당연히 모르실 수 있는데 이 자료에 대한 욕심을 내실 수 있어야지. 추세는 이런 거라는 거 기본적으로 다 나와요, 포탈에. 근데 말씀드린 이 내용 자체는 없단 말이야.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잘 보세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요 추세에서 이거를 벗겨내거나 이걸 벗겨낼 때 기준점, 잠시 올라갔다 잠시 올라갔다 이게 아니라 삼에서 오 거래일 이런 기준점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변동성의 기준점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coughs> 여러분들 보여드렸던 자리고 이렇게 치고 갑니다. 이게 오 분봉이고 일 분봉으로는요 다섯 개 봉이 형성돼 있겠죠. 따라 붙는 거예요? 안 따라 붙는 거예요? 따라 붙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새로운 추세가 나온 거야. 에? 원래는 우리가 캔들 교육이지 추세 교육이 아니에요. 대량 거래량에 아, 이 추세는 아니야? 이 추세로 변형이 돼 있어? 원래 우리가 교육받은 거 이거였는데 그 부분에 대한 욕심 없으세요? 우리나라에 금요일날 상한가 세 종목이 갔는데 이거 육만 칠천구백 원일 때 잘라드린 응? 그리고 나서 줄 거드린 차익 실현 범위와 재편입의 범위와 매직 시그널에 이거를 노란톡에 들어와 계시면 육만 구천 원이 아니라 육만 구천팔백 원이네. 아까 어, 어떻게 됐어요? 다른 건 다 필요 없이 방송에서 보여드린, 화면에서 보여드린 이십삼 일 날 같은 경우에 어? 얼마? 사만 구천오백 원 매직 계산기에. 그리고 야간 교육해드리고 이십사 일 날 어? 넘어가고 이게 오만 이천 원이었어요. 이십사 일 날이. 이십오 일 날 어떻게 돼요? 개장초에 오만 삼천칠백 원. 응? 이게 시초가예요. 그리고 아까 교육받은 거 어떻게 해요? 오만 사천오백 원. 그리고요 오만 칠천 원. 그리고 얼마? 육만 구천칠백 원. 칠만 원 잡으면 제일 늦게 샀어도 이만 삼천 원인가요? 만 삼천 원? 제일 늦게 샀어도 빨리 샀으면 보합에서 상한가라니까요? 아니 이 수익 범위들을 여러분들 선배분들은 이렇게 수익을 내고 행복해서 와 행복해요 좋아요 하고 계시는데, 응? 이십오 일날 십 분 봉입니다. 차익 실현 범위가 요자락 정도? 그런 건 없어요. 계속 편입의 기준이에요. 왜? 매직 시그널이 계속 매수 사인이고 프로그램 순매수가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다만 우리는요, 상한가 따라 붙었어요. 우리는 못 받고요. 이번에 붙었어요. 그런 거 필요 없어. 우리는 벌써 며칠 전부터. 그 상한가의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이상 차익 실현. 그러고 나서 나머지 부분의 물량은 상한가 이탈되면 차익 실현 혹은 이길. 예? 그러니까 월요일이 되겠죠. 오십 퍼센트 미만의 물량 가져가는 물량은 시초가와 고점 대비해서 차익 실현한다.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넷게임즈를 좀 이따 보겠지만 넷게임즈 상한가의 차익 실현 밀려서 전량 차익 실현. 시간에서 추가적으로 좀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넥슨지티는 이십팔 퍼센트에서 상당히 많이 미끄러졌어요. 마감 동시호가에. 그런 범위의 수익 범위들을 다 잡아내셔야죠. 우리는 이월 삼일 상한가, 이월 칠일 상한가 이거 교육 다 해드렸고 방송에 다 보여드렸어요. 캔들에 대한 요거 샛별형의 기준 요것도 다 잡아드렸어요. 반전형 캔들의 기준에 샛별형의 기준 분명히 여러분들께 교육을 해드렸고, 요 교육 자료 받고 싶죠? 이거 인터넷에 나오는 자료가 아니라서요. 삼에서 오 거래일, 일에서 삼 거래일 요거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에 변동성의 기준. 인터넷에 떠 있는 거는 요거 혼마 문해이사가 삼백 년 전에 만들어 놓은 거를 팔십 년대 중후반에 세계적으로 스티븐 린치를 뿌리면서 요 정도를 정리하는데 이것도 윤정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도 안 됐어요. 직역으로 해놓고 정신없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거래일수의 기준에 또 변동성의 기준에 제일 중요한 거, 더 중요한 거는요. 편입은 그래서 어디서 할 거냐 이거야. 편입은 어디서 하고 차익 실현은 어디서 할 거냐 이거야. 지금 실질적으로 일동제약 넥슨지티 이렇게 올랐잖아요. 그죠? 넥슨지티, 넷게임즈. 차익 실현 어디서 할 건데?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가슴에 손 얹고 생각해 보세요. 온라인상이든 인터넷상이든 저런 부분, 편입의 기준, 설정 범위, 전제 조건 나온 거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이게 윤정두가 대단하다는 거예요. 이십 년 이상 된 자료들이에요. 멘토링 서비스 이십삼 년 해드리면서 이십 년 이상 된 자료 계속 업그레이드하죠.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요 자료 좀 바꾸십시오. 요렇게 샛별형 뜨고 막 상한가 가는, 이게 이월 이십오일입니다. 이런 상한가 가는 거 바꾸십시오. 일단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핸드폰부터 꺼내세요. 핸드폰 꺼내시고 전면 화면에 이따만한 큐알코드 나갈 거예요. 핸드폰 딱 꺼내셔서 큐알코드 나오면 바로 찍고 입장하십시오. 선착순 백 명이야. 입장 인원 백 명이기 때문에 지금 벌써 뭐 사십 명 정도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없어요, 자리가. 백 명이라고 했는데 육십 명 정도 들어오신 것 같아요. 자료 주세요가 아니라 교육의 힘, 주알투 자료 주세요 그래야지. 그렇게 해서 자료는요, 방송 끝나자마자 노란톡 어떻게 활용하실지, 어떻게 무료로 활용하실지 알려드리고 자료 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십이 시 삼십 분에 윤정두가 교육 추가적으로 해드리면서 어떤 거? 동영상 교육 자료 두 시간도 추가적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응? 그 사이에, 그 사이에 불기둥 마스터님이 노란톡에서 여러분들께 교육을 추가적으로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 아홉 시부터. 응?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홉 시부터가 아니죠. 열 시부터, 죄송합니다. 열 시부터. 그래서 잘 보셔야 돼요. 너무 막 이렇게 해놨으니까 안 보이시죠? 요게 이제 변형 샛별형의 기준이 형성이 된 거예요. 근데 그 이전에 이미 이 변형 샛별형이 떠 있었고, 그거 이제 좀 이따 교육 다시 해드릴 겁니다. 어떻게 되세요? 월봉 기준에서 여러분들이 배울 게 무지 많아요. 추세, 거래량, 갭. 근데 지금은 사 대 천하 캔들, 캔들부터 배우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십이 시 삼십 분이나 아니면 노란톡에서 교육을 추가적으로 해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갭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 요 자료도 오늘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갭이라는 거는 캔들의 몸통과 몸통, 응? 몸통과 몸통 요 사이에 발생되는 것을 우리가 갭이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아무런 의미 없는 곳에서 발생되는 건 의미가 없고, 돌파 갭이라는 거는 이렇게 흘러가다가, 어? 이렇게 흘러가다가, 어? 예를 들어서 이 고점이잖아요. 여기를 돌파할 때 나타나는 갭을 우리는 돌파 갭이라고 합니다. 급진갭이라고 또 있어요. 급진갭은 뭐냐면 이 돌파 갭이 나오고, 그러니까, 어, 이렇게 흘러가다가 이렇게 해서 돌파가 됐죠. 그럼 요 돌파는 돌파 갭이 나오고, 그러고 나서 자기가 이렇게 가다가 또 갭이 나서 또 올라가는 거예요. 공간, 빈 공간. 그러니까 어제 만 원에 끝났는데 만 오백 원, 넥센지티 같으면 만 원에 끝났는데 만 천 원에 시작한 거예요. 만 구백 원. 엄청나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종목이 구 퍼센트 떠서 시작한다면 얼마나 좋겠어. 거래가 풍부한 거고 힘이 어마어마한 거죠. 그럴 때는 예상 목표치를 설정할 수 있다. 이게 금융투자협회에서 정해놓은 교과서적인 내용이에요. 근데 예상 목표치를 설정할 수 있다 해놓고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이거를 훔쳐다가 자기 책인 양, 자기 생각인 양 써놓은 책들을 보면은 똑같이 베껴다 써놨어요. 본인이 쓴 것도 아니고 자기 직원들한테 훔쳐와, 퍼와 해가지고 똑같이 넣어놓고 그런 걸로 교육을 받고 그런 걸로 자격증을 따니까. 이거 금융투자협회에서 나온 교재 내용은 자격증 내용이잖아요. 자격증 시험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금융투자협회에서는 아, 여기까지만 설명해주고 기술적 분석은 뭐 깊이 있게 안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목표주가 설정 범위를 말을 안 해준단 말이에요. 그걸 윤정두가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 윤정두뿐이 없어요. 이, 이 돌파갭에 대한 목표주가 설정 범위, 급진갭에 대한 목표주가 설정 범위. 이거 지금 해주세요. 지금 시간이 없는데 어떻게 해주나? 지금 넷마, 어, 넷게임즈, 넥슨지티, 그리고 다음에 로봇 관련주도 설명해야 됩니다. 그걸 이십이 시 삼십 분에 유튜브로 오셔가지고 교육을 받으시라는 얘기예요. 결론은 이런 교육 자료도 뭐 일동제약 상한가 기분 너무 좋으니까 선착순 백 명 들어오신 분들께 드린다 이거지. 거기다가 일동제약은요, 월봉 기준에 이거 뭐라 그랬어요? 망치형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 거래량만 보셔라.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이거 보이세요? 샛별형 교육하고 이렇게까지 올라와서 이거 음봉이었거든요. 어마어마한 추세 범위의 주봉의 흐름이 있었는데 거래는 주춤거리고 눌려져 있지만 변동성의 확장 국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위치다. 이게 삼월 초입니다. 삼월 칠일. 왜? 이월 달에 이월 삼일, 이월 칠일, 이월 이십오일 세 번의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삼월 달에도 그런 변동성이 나오면 거래는 수반된다. 망치형의 기준을 잘 들여다보셔야 된다. 그리고 나서 언제요? 십칠일 날입니다. 다 오른 걸 이십오일 날 다 오른 거를 왜 금요일 날 상한가 한 거를 보여주세요. 그게 아니라 망치형의 기준에서의 흐름. 캔들이 크게 바뀌었어요. 이때는 요만했거든. 몸통이. 거래는 아직 밋밋합니다. 그런데 상승 장악형이 주봉에서 떠요. 거래가 수반될 수 있는 십칠 일의 기준이면 목요일이에요. 금요일날 거래가 수반될 수 있는 그런 장악형의 기준이 설정될 수 있다. 그걸 놓고 보는 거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이십사 일입니다. 이십사 일. 이십사 일이 뭔데요? 목요일이잖아. 목요일이 뭔데요? 금요일날 상한가 갔잖아요. 금요일날 상한가 가기 전에 방송에 갖고 나와서, 어? 금요일날 상한가 가기 전에 방송에 갖고 나와서 일동제약입니다. 이거 그림 그린 거 윤정두가 지금 조작해서 갖고 나왔을까? 망치형입니다 라고 설명을 다 드렸잖아. 망치형입니다. 이십사 일날 망치형입니다. 목요일날 망치형 떴는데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 거래량이 여기 지금 빨간색 오엠에이인데 이 오엠에이의 거래량을 넘길 수 있겠습니다. 아직 일주일 더 남았습니다. 이거 보세요. 상승 확인형이에요. 거래가 실릴 수 있겠는데 주봉에서 이야 이거 보세요. 언제? 이십사 일 날 목요일 날.
금요일날 그렇게 돼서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금요일날. 금요일날 뭐 넥슨지티처럼 좀 이따 넥슨지티 교육해드릴게. 여기서 갑자기 넥슨지티가 구 퍼센트 뜨고 시작했는데 일동제약이 뜨고 시작했나? 아닌데 제자리에서 시작했는데 종가하고 똑같이 오만 삼천칠백 원 보합에서 출발했어요. 보합에서 출발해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거래량에 대한 기준이 뭐라 그랬어요? 뭐 전일 대비 이십 배야? 어디서 그런 말도 안 되는 확 그냥 막 그냥 그런 걸 교육이라고 채널 돌려서 보고 계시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거 교육한 사람 지금 방송 보고 있으면 아주 그냥 얼굴빛이 그냥 뜨거워지겠지. 오 엠에이, 이십 엠에이, 오 일 이동평균, 이십 일 이동평균의 거래량을 넘기고 양봉일 때 기준을 설정하는 거예요. 야, 이거 어떻게 했어? 목요일 날, 목요일 날 이 그림 보세요. 이거 망치형 뜬 겁니다라고 교육을 해드리고 있는데. 예? 그 이전에 십칠 일 날 이거 망치형입니다. 어? 그 이전에 삼월 칠일 날 교육 안 해줬냐고 방송에서 다 해줬잖아. 샛별형, 망치형, 망치형, 장악형, 장악 확인형 다 해드렸잖아요. 이십사 일 날. 이십오 일 날 어떻게 했어요? 이십오 일 날. 이십사 일 날 이십이 시 삼십 분에 야간교육 온라인에서 해드리고, 이십오 일 날 장중에 매직 계산기 다 올려드리고, 이십오 일 날 불기둥 마스터님이 야 거래량 터졌어요. 거래대금 우리나라 최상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픈해드리고 보합에서부터 상한가라네. 보합에서부터 상한가. <laughs> 빨간색 망치로 돌려줬네. 이야이야이야이야이야이야. 거래량 좀 모자라요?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 거래량 모자라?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어? 이건 장중이라고 장중. 결론은요. 종가는요. 띠용. 띠용 띠용 띠용. 다음 주 한 주 남았죠? 다음 주 한 주 남으면 거래량 채워지겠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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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야. 부럽지 않으세요? 캔들 교육 하나만 제대로 받으셨어도, 야 망치형 교육 하나만 제대로 받으셨어도, 와우 샛별형 교육만 잡으셨어. 이거 상한가라니까 이게. 여기 여기 이월 초에 이게 상한가 상한가. 어? 장악 확인형 상한가, 샛별형 상한가, 장악 확인형 또 상한가. 그런데 왜 이걸 놓치시나? 이걸 왜 놓치시나?